오늘 읽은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쓴 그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이 세상에 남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스스로 내다보면서 젊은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말하자면 복음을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청년 디모데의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디모데로 말하면은 어머니 유니게와 외조모 로이스의 거짓없는 믿음을 이어받은 훌륭한 청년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디모데는 일찍이 주님의 위대한 종 사도 바울을 알게 되어서 그로부터 신앙적인 영향을 깊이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그의 기도 중에 언제나 디모데를 생각하였고 또 친아들과 같이 사랑을 하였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제 청년 디모데는 사도 바울의 손에서 복음의 불꽃을 이어받아서 나르게 된 것입니다. 인간적인 면으로 말하면은 디모데에게 약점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 당시에 디모데의 연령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퍽 젊은 사람이었던 것만은 확실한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결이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청년이었습니다. 청년이 지도자가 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디모데는 몸이 퍽 약했습니다. 병이 자주 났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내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 쓰라고 바울이 디모데의 건강을 염려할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술을 하는 사람들은 이 성경 구절을 많이 인용을 합니다. 아니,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물만 마시지 말고 포도주를 마시라고 했다면서 이제 술을 마셔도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디모데처럼 몸이 약해서 병이 자주 나는 분은 약으로 조금씩 드는데 결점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술을 마실 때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술자석에서 별로 참여한 경우가 없습니다만은 혹시 음식점에 가서 식사하는데 옆에 좌석에서 술 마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술을 마시게 해서 감사합니다. 이 술을 마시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드린 다음에 드시는 분을 여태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뿐만 아니라 디모데는 그 성격이 퍽 수줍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과업을 맡길 때마다 퍽 주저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격이 수줍은 것은 지도자가 되는 데 있어서 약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격려를 하였습니다. 고린도의 사도 바울이 편지할 때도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이라고 이렇게 당부를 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처럼 나이가 젊고 몸이 약하고 성격이 수줍은 디모데를 불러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중한 책임을 맡겨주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면에서 보면은 우리는 다 어리고 약하고 수줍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귀한 책임을 맡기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방면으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가진 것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지나친 욕심이 사라질 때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생활을 주변에 보면 질병과 전쟁 등 수많은 위기가 닥쳐오기 때문에 두려움에 쌓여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평화를 해치는 갈등에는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불화 때문인 것입니다. 누가 우리의 감정을 상하게 하면 우리는 그 사람을 용서하려 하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를 전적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지 못하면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걱정하라는 말이 없는데 실상 우리 각 사람의 마음속 안에는 걱정이 다 있습니다. 걱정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생명력과 기쁨을 빼앗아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걱정은 사람에게 질병을 갖다 주는 것입니다. 걱정은 삶의 의욕까지 파괴시켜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걱정이 생기는 것입니까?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을 받아들이지 못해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령 날씨를 우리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추우면 추워서 불평하는 그런 사람, 더우면 더워서 투덜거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어리석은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환경에선 우리 마음의 평정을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바꿀 수 없는 환경과 조건 때문에 근심하는 그러한 일은 전혀 가치가 없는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능력의 한계 때문에 근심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능력을 주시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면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하는 모든 것을 다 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어떤 특정한 일을 남보다도 더 잘해낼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장점이 여러분들의 삶에 제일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까? 한마디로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믿음과 걱정은 한 마음속 안에 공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만을 의지하는 사람은 마음의 평화가 깃들고 능력이 솟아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그러한 제일 큰 두려움 가운데 하나는 미래에 대한 불안인 것입니다. 오늘까지는 괜찮았는데 내일 갑자기 좋지 않은 일이 생기지 아니할까? 이달까지는 그렇게 지냈는데 다음 달에 어려움이 닥치지는 아니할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초조해하면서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있지도 않을 재앙에 대해서 근심과 걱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기쁨과 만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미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만 허락해 주신 최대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큰 축복을 현명하게 사용해서 미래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미래를 위해서 준비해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내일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놀라운 축복이 잘못 사용되면 이 때문에 인간에게 두려움과 걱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쓴 마지막 편지에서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이 말은 우리가 지닌 모든 힘과 능력을 사용해서 진정한 인간이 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최선을 다할 때 전에는 알지 못했던 능력을 얻을 수 있다는 뜻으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낄 것이 아니라 사랑을 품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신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가 우리 앞에 던져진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것인지 결정지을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아주 훌륭한 근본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다음에는 우리 생활 주변의 일상생활 속 안에서 찾아볼 수 있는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우리 생활에 적용이 될 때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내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만 인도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도 하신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는 내일 일을 염려하다가 그만 오늘의 일을 바로 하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대개 그날 하루의 일이 아니라 앞날에 대한 것 때문이 아닌 것입니까? 우리가 넘지 않아도 될 산을 놓고 근심하면서 건너지 않아도 될 강물 때문에 걱정을 하고 만나지도 않을 원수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상 삶 속 안에서 하지 않아도 될 공연한 근심을 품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입니다.
안식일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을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날 새벽은 유난히도 모든 자연이 아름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인들은 이러한 아름다운 자연의 광경을 즐길 마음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반면 그들은 무덤을 막고 있는 바위를 누가 굴러줄까 하고 근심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무덤가에 도착했을 때 이미 무덤을 막고 있는 큰 바위돌이 굴러져 있었습니다. 보세요. 이 여인들은 이미 해결된 문제를 놓고 걱정과 근심을 계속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사는 것은 내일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그러므로 하는 말 앞에 그 대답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던져진 고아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어진 하루에 최선을 다하며 이 세상과 우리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사실을 믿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평생에 세 가지 신앙을 간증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누가 능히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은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 주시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도 다 이 같은 간증을 할 수 있어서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살아나갈 수 있기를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